자족의 성품으로 모든 것에 만족해요.
친구들, 우리에게 주어진 것에 만족하나요? 매일 먹는 음식, 오늘의 날씨, 입는 옷, 우리 가족, 우리 교회, 우리 친구들을 보면서 만족하고 있나요? 불평하지 않고 모든 것에 만족하는 것을 자족이라고 해요. 어떻게 하면 자족할 수 있을까요? 우리 힘으로는 할 수 없어요. 오래 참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 안에서 만족할 수 있어요. 28과 예수님 안에서 만족해 십자가 돋보기 놀이를 하며 만족하는 법을 배워보기로 해요. 재미있는 오감놀이 활동하러 힘차게 출발!
하하하 하나바이블 성경 공부 시간 즐겁게 활동하며 하나님을 배워요.
첫 번째, 십자가 그림 모양을 보며 내가 받은 구원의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두 번째, 십자가 안쪽에 OHP 필름을 붙이고 십자가를 마주 붙인 후 보석 스티커로 꾸밉니다. 세 번째, 예수님 안에서 만족해를 외치고 어떤 상황에서도 자족하는 성품을 연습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
두 손 모아 기도해요. 우리의 구원을 위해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 아버지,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며 예수님 안에서 만족하는 자족의 성품을 가진 자녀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